헤드를 오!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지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 헤드는 <laughs> 떨어뜨려야 되는 거예요. 이 헤드는 떨어뜨려야 되는 거예요.
이제 업장인데 좀. 김국진님과 함께하는 설렁쳐도 잘 나가는 법.
예.
오늘 세 번째 시간 드디어 이제 골프의 기본 아이언입니다.
예. 예, 아이언.
칠 번 아이언 제가 들고 있는데요. 자, 오늘도 역시 한 두세 가지로.
아, 좋아요. 뭐 두 가지.
두, 아, 오늘 딱 두 가지입니다.
어? 형, 여기 돌 떨어졌는데 돌 치울까요?
백이사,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돌은 필드에 꼭 필요한 돌이란 말이야.
예?
일단 첫 번째.
티샷은 티박스가 이렇게 평평해요. 근데 세컨부터는 다 굴곡이 져 있다고 보면 돼요.
그렇죠.
어.
Undulation이 있죠.
그래서 이런 자세, 내리막 자세, 뭐 이쪽이 높은 자세, 뭐 이렇게 밑에가 낮다든지 이쪽이 낮다든지 오르막이라든지 다 그렇단 말이죠.
어. 음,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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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럴 때서는 풀스윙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미국 이런 음, 투어 선수들은 아이언을 다 어프로치라고 얘기를 해요.
어, 롱 어프로치다.
롱 어프로치. 예.
풀스윙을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
풀스윙이 정말 그 진짜 평평하지, 완벽한 평평하지 자리가 아니면 웬만하면 사분의 삼 스윙을 합니다.
평평한 자리가 아니면. 아,
사분의 삼. 정확하게 한 클럽 더 잡고 덜 잡고 정확한 스윙을 하는 거죠. 어.
음, 그러네.
예.
요즘은 저 스크린도 다 막 이런 거 해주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하여튼 아이언은 사실 평평한 자리에서 친다는 건 거의, 거의 없다.
거의, 거의 드물지. 아주 진짜 어쩌다가 한 번이지.
네.
그럴 때는 다 반스윙, 사분의 삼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사분의 삼 스윙을 해줄 때 팔로 사분의 삼 스윙 치는 게 이건 안 돼요.
일어서경석.
이거, 그렇죠? 이렇게. 요, 요 팔로 뭐 이렇게 치는 건 안 좋아요.
음,
이거 가볍게 들어서 이게 풀스윙이라면 팔 절대 쓰지 말고 힙이다 그러면 이렇게 사분의 삼.
음.
어깨로 할게요.
이번엔 어깨.
뭐 이런, 이런 느낌으로 가볍게.
어, 오, 사분의 삼 스윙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가볍게. 아, 그렇죠.
예.
근데 팔이 아니고 어깨로만.
어깨로, 어깨로 사분의 삼 스윙을 할 줄 알아야 된다.
팔 내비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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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접으면 안 되지. 요거는 그대로. 예. 오케이. 어깨가 사분의 삼이지 팔이 사분의 삼이라는 게 아니에요.
음,
자, 어깨가 여기서 사분의 삼 여기까지만 딱 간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팔은 이렇게 접는다든지 휘두르는 거 아니에요. 팔은 내비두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 있죠?
어.
여기서 치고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요게 사분의 삼 스윙인데 요거까지만 해도 거리는 손해보지 않아요.
음. 그 좀 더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네, 아이언은 그런 상황이 되게 많아.
예. 예.
왜냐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풀로 치면 이렇게 뒤로 넘어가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 건 가, 짧게 잡고 딱 사분의 삼 가볍게.
어.
지금 좋은 게 뭐냐면 방향이 항상 일정하죠.
어. 딱 좋네. 예. 예.
왼쪽으로 다 일정이잖아요.
예.
요거는 오른쪽 보고 치면 돼요.
그래.
아, 사실 골프가 그래. 어렵게 생각하면 끝이 없거든.
뭐, 어. 예. 약간 오른쪽 보겠어.
어, 어깨로만 사분의 삼 가볍게.
약간 닫, 닫고.
지금 똑같은 같은 방향이죠.
예.
예, 근데 오른쪽 보고 치면 됩니다.
예.
사분의 삼.
약간 탑핑인데도 나쁘지 않아요.
아, 그거 괜찮아요. 뒷땅이 나쁜 거지 탑핑이 나쁜 건 아니에요.
음.
자, 자, 사분의 삼.
조금 짧게 잡고, 약간 오른쪽 보고.
오케이. 그 방향이, 그 방향은 항상 일정하죠.
와. 아, 일정하게 왼쪽으로.
그렇죠. 이거 중요한 것은 이거를 팔이 아닌 어깨로만 탁 사분의 삼.
예.
슉.
어.
축. 이렇게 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네.
예.
아니, 근데 이거 왜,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 이상하네?
아, 이게 적게 나간다고 사람들이 풀스윙이지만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는 건데 그렇지 않아요.
예. 예. 어, 희한하네요.
어.
많이, 왜 이렇게 많이 나가는 거지?
자, 어깨로 사분의 삼.
이거 지금 잘못된 것 같은데, 거리가.
아, 그건 아니지. 지금
이거 잘못됐어.
아니야.
칠 번 아이언이 백칠십삼이 나간다는 거는,
아, 아 아니 어쨌든 간에 그 지금 여기서 거리 거리를 하는 게 지금 스윙을 배우고 있잖아요.
예. 예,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아니, 근데 놀랍게도 첫 번째, 두 번째 레슨을 받고 거리가 늘었어요, 지금.
응. 어. 거리가 늘었어요. 힘이 마, 말이 안 되더라도 스윙을 배우는 거니까.
칠 번이 백칠십은 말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어깨 쓰는 법을 이렇게 잡고 잡고 이렇게 축 가볍게 가다가 축 쓰고 가다가 축
어. 어. 그러니까 조금 짧게 잡고 사분의 삼 스윙 할 줄 알아야.
삼. 근데 이제 내리막 같은 경우는 짧게 잡으면 안 되고요.
예. 그렇죠. 그때는 길게 잡고.
앞에, 앞이 높을 때만 그러는 거지.
높을 때. 예, 그렇죠.
자, 가볍게.
팔로 하지 말고 사분의 삼을 어깨로.
예. 어깨로만 가볍게.
어우, 방향도 좋고. 야, 이거 좋네요. 아니, 진짜 정말 우리는 아이언은 전부 스윙 연습할 때 풀스윙 연습하거든요.
풀스윙 연습해가지고 가면은 필드 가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사실 필드에서는 사분의 삼 스윙, 반스윙, 반스윙 정도가 굉장히 많이 나와.
반스윙.
오르막, 내리막 이런 상황에서는 풀스윙하면 절대 하거든요.
아. 와, 좋아요.
예.
자, 이거 진짜 역시 그 김국진님 나온 이야기입니다.
아니, 이건 뭐 당연한 거예요.
어? 어, 필드에서 그 평평한 페어웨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사분의 삼 반스윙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렇죠. 티 박스는 평평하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풀스윙을 해야 되지만 아이언은 이 사분의 삼 스윙 연습이 필드에서 가장 효과적이다.
네. 음, 음. 효과적이다.
그리고 음. 투어 선수들은 거의 사분의 삼 스윙을 세컨부터는 거의 한다고 보면 돼요.
삼스윙 한. 아, 그러네.
예.
일어서경석.
아이언은 그거 하나?
아니, 아니죠. 이, 이거 한번 여, 여기서 빈스윙 하는 것만 보, 볼게요.
네.
자, 빈스윙 한번 해보세요. 잘못됐어요? 채가 떨어져야지. 아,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 잘못됐어요.
잘못했어요?
예.
뭐가 잘못했을까?
저 보세요. 이렇게 떨어져야지. 이렇게. 채가 이렇게 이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야죠.
전 어떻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퉁퉁 소리 나죠. 이렇게.
근데 나는 아까 어떻게 했어?
이거요.
아, 살살 쳤다고?
아니, 살살 친 게 채가 안 떨어졌다는 거예요.
안 떨어졌다.
채가 탕탕 떨어져야 돼요. 아이언은.
어,
이 헤드가 왜 달려있겠어?
음, 음,
무게가. 무게가 탕탕 떨어져야 돼.
음,
이 무게가 이 지나가라고 치는 게 아니라 헤드가 세기 때문에 텅텅 떨어뜨리라는 얘기예요.
음.
텅텅 떨어져야 돼. 아이언이 헤드가 탕탕 던지자. 오케이.
오,
그렇게 떨어져야 돼. 오케이. 그렇게 자꾸 떨어져야 돼.
오, 네.
그래서 공에다 대고선 지금같이 이렇게 탕탕 떨어뜨려요.
어,
이거를 치려고 그러면 안 떨어져요.
아, 치려고 하지 말고 공에다 대고 떨어뜨려라.
네, 탕탕 떨어뜨리세요. 네, 헤드를,
오!
헤드를 떨어뜨리면 나중에는 이, 이 떨어지는 거를, 떨어지는 거를 어깨 회전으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지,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음, 아, 아, 어,
아이언은 이 헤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떨어뜨릴 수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음, 음, 음,
근데 회전으로 떨어뜨리면 더 좋지.
회전으로.
회전이든 뭐든 간에 다 떨어뜨려. 아, 안 떨어졌지? 더. 예, 그렇죠. 그렇게.
음,
그게 중요한 겁니다.
일어서경석.
근데 요게 중요한 것은 떨어지는 법을 알려줄게요.
아,
자, 여기서 공이 여기 있다고 쳐봐봐.
여기서, 여기서 치려면 떨어질, 공, 공으로 떨어지기 힘들죠.
안 떨어져. 어.
그러니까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만 떨어지기 쉽지 않, 쉽지 않아요?
음. 음.
이렇게 가, 가서, 그러니까 가면서 툭툭 떨구면 공이 쉬운 거야.
음.
이, 떨, 이 떨구는 연습이 많이 되면 공을 가지고 놀아.
음. 음. 음.
그냥 가기만 하면 돼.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툭툭 가면서 떨어뜨려.
음. 가면서.
응, 툭툭 떨어뜨려. 가면서,
가면서.
가면서 떨어뜨려야 돼.
가면서.
예. 나중에는 이, 이게 이거 가는 힘으로 턴하면서 떨어뜨려. 어깨가 탁 턴하면서 떨어뜨려 보세요. 팔이 아니라 힘, 턴하면서,
오!
오케이.
와우!
턴하면서 떨어뜨려. 지금 아이언은.
어, 이번에 아주 군더더기 없이, 와, 백팔십 나가게.
그렇지.
이렇게 되면 이게 프로샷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회전, 회전하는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탁 떨어뜨리고 가요. 완전히 막 여기다가 이 헤드는 떨어뜨려야 되는 거야.
음.
이 헤드는 떨어뜨려야 돼.
그, 예, 여기 저 업장인데 좀.
자, 이게, 그러니까 이게 벌써 이게, 이게 안 찢어졌다는 얘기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헤드를 떨어뜨려라.
예, 가, 가면, 가면서 회전으로, 어깨 회전으로 탁.
가면서 어깨 회전해서. 오.
자, 가면서.
오!
오케이, 좋았어. 이런 느낌으로, 아이언이 이런 느낌으로 맞아요.
와, 이게 칠 번 아이언 백구십 나가겠어요. 백팔십오.
아이언이 이런 느낌으로 맞아야 돼요.
와. 아까 사분의 삼 스윙을 이제 접목하면 쉬워지는 거네.
그러면 아이언샷이죠.
오, 좋아요.
자, 그렇게 자꾸 떨어지는 연습을 해요.
오. 와, 정말 개운하다. 자, 이 기운으로 또 열심히 일하고 밤에 또 와서 이 침대에서 또 자. 와, 이게 아이언이 좀 색다른 레슨이었어요.
예, 예.
사분의 삼 반스윙 할 줄 알아야 된다.
그거 필드에서는 이게 꼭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헤드를 툭툭 땅에 떨어뜨리는 연습을 해라.
요게 아. 공보다 무게가 열 배예요.
음.
그러니까 요 열, 이걸 이렇게 휘두르면 칠 번 아이언, 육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 거리가 똑같아요.
음. 어.
이게 떨어져야지만 거리 차이가 정확하게 납니다.